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 관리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리얼 취업 스타 이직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직을 시도를 했다 쳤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최종 관문입니다. 연봉 협상. 네가 연봉 협상을 뭘 알아? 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어, 저는 솔직히요. 음, 면접 과정에서 심지어 연봉 협상을 시도를 한 적도 있고요. 비추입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그냥 떨어지고 싶어서 그걸 한 건데, 경력 이직을 할 때 그런 케이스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컨설팅을 하면 원칙이 뭐냐면 채팅을 하는 거는 무조건 무료다. 이제 고객이 저한테 이제 그 금액을 지불을 하고 저의 고객으로 등록이 되면 이제 채팅창이 이제 남아 있거든요. 그 채팅창에서 뭐 연봉 협상이 됐건 아니면은 이 다음 전형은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간단한 조언을 뭐 구한다든지 이러면은 저는 그냥 해드려요. 그게 뭐 제가 뭐 힘든 것도 아니고, 예, 뭐 그냥 채팅하듯이 말씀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럼 또 그거에 대해서 도움을 받고 또 고마움 표시하고 이러면 서로 좋은 거라서, 어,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합격을 하신 분들이 있죠. 합격하신 분들이 꽤 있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연봉 협상까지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저도 사실은 그 연봉 협상을 많이 해봤고, 그리고 제가 한 일 자체가, 예, 제가 이제 블로그에서 이제 신사업 얘기도 했지만, 신사업은요, 협상의 연속이에요. 진짜 협상의 연속. 진짜 와, 진짜 그 타짜에 나오는 그 작전 짜는 거 있잖아요. 그 밑밥 깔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그 영화에서처럼 이렇게 막 스무스하게 흘러가진 않습니다. 절대로. 현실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타짜에서는 이제 하나 그 호구를 잡으려고 이렇게 딱 작전을 짜는데, 이 회사와 회사와의 그 협상은 이제 서로 호구를 <laughs> 잡으려고 온갖 논리를 다 가져와가지고 막 별짓을 다 하지. 아무튼 막 별짓을 다 해요. 그건 나중에 이제 말씀을 천천히 드리기로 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협상을 좀 많이 공부를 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아, 이게 연봉 협상에 대해서는 한번 좀 글도 썼었고, 이제 영상도 한번 찍어야겠다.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어, 사실은 이 연봉 협상이라는 게 신입으로 들어가신 그 기존에 있던 회사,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이제 경력 이직을 하시는 분들을 말씀드리는 건데, 그 회사에서 연봉 협상이라고 하는 거를 하시는 조-, 곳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많은 개인적인 대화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말씀해 주신 분 중에 그 능력이 되게 뛰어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뭐 연봉을 협상을 해서 매번 이제 굉장히 괜찮은 만족스러운 인상률을 그 기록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 케이스는 뭐였냐면 조직이 작은 경우예요. 조직이 작은 경우고 그 임원이 힘이 센 경우예요. 이거 되게 냉정한 케이스예요. 왜냐면 생각을 하셔야 돼.
조직이 작아도 내 임원이 힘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인사 임원한테 가가지고 야, 우리 밑에 있는 애가 일을 진짜 너무 잘하는데 이 친구 이거 내가 꼭 잡고 있어야겠어. 근데 이 친구가 연봉을 내가 이번에 이십 퍼센트를 제안을 했는데 삼십 퍼센트를 요구하거든? 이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친구야 라고 얘기를 한다 칩시다. 임원이 힘이 없잖아요? <laughs> 아니면은 사장한테 찍힌 사람이야. 그러면은 인사 임원이 안 들어줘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냥 무시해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 케이스는, 그분 케이스는 되게 좋았던 케이스지. 그리고 대기업은 이게 조직이 커지면 중견 이상만 돼도 사실은 연봉 협상이 아니에요. 연봉 통보지. 왜냐면은 이, 이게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당연히 회사가 돈이 아까우니까 있는 거고, 나머지 하나는 이건 되게 현실적인 이유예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징징거려가지고 연봉 인상을 해줬어. 그럼 옆, 옆에 있는 사람들이, 물론 개인 간에는 연봉을 절대 까지 말라 이 얘기가 있지만 연봉 안 까겠어요? 알게 돼요. 그러면은 또, 또 징징거리겠죠. 그럼 그 사람도 올려줘야 돼. 그럼 다 올라가야 되는 거야. 답이 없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회사의 그 나쁜 점이 아니고 이거는 인간의 본성이야. 생각해 보시면 그렇잖아요. 옆에 있는 놈이 어? 나는 이십 퍼센트 올려준다고 그랬는데 옆에 있는 놈은 삼십 퍼센트 받았대. 징징거려가지고. 그 다음번에 그 사람은 안 그러겠어요? 아니면 엄청나게 불만이 생기겠지. 그러니까 연봉 통보가 되는 거예요, 보통은. 예. 회사에서 이렇게 정했으니까 그냥 가는 거야. 불만 있으면 얘기해 라고 얘기하지만 불만 있다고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죠. 하지만 이직할 때는 이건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직할 때는 연봉 협상을 하셔야 돼요. 이제 연봉 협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조언을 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협상이 딜이 close가 되면 거기에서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딜이 close가 됐는데 잠깐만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연봉을 더 받아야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이직하려는 회사에서 뭐지 이 또라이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딜이 시작됐을 때 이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시작이 됐을 때 타이밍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최종 합격이 딱 됐어요. 인사팀이 연봉 협상을 하지. 네. 그러면은 딱 이제 제가 세 가지 케이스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 케이스는 헤드헌터가 껴있는 케이스예요. 헤드헌터가 껴있는 케이스. 이제 헤드헌터가 중간에 껴있으면 좀 약간 수월해요. 헤드헌터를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헤드헌터가 보통은 내가 사인한 연봉의 몇 퍼센트를 가져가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 연봉이 높으면 높을수록 퍼센트를 가져가는 헤드헌터도 가져가는 비율이 많아져요. 따라서 헤드헌터는 나한테 연봉을 많이 주게 할수록, 그 회사를 설득해서 연봉을 많이 주게 할수록 더 당연히 베네핏이 커져요. 하지만 헤드헌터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너무 많은 연봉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그 회사가 딜을 close 시켜버릴 금액으로 요구를 해버리면 이 헤드헌터는 그 다음 일을 또 못 받을 수도 있고요. 그죠? 왜냐면 회사 입장에서는 아, 저 헤드헌터 유능하다고 뽑아와라고 했는데, 그래, 우리가 최종 합격까지 시켰는데 이렇게 욕심이 많은 사람을 데리고 오면은 음, 도대체 중간에 뭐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헤드헌터 다음에 쓰겠어요? 쉽지 않죠. 예. 회사도 헤드헌터랑, 헤드헌터도 회사랑 계약을 해야지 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헤드헌터가 그 보상이 연봉의 몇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있고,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어요. 그 헤드헌터 회사에서 헤드헌터한테 주는 보상이 있어. 오십 명을 연결을 시켜주면 너한테 뭐 예를 들면 보너스 이천만 원을 줄게. 이런 식인 거지. 근데 사십구 명이 지금 찼어. 그러면은 내가 마침 오십 번째야. 그러면은 헤드헌터 입장에서는 회사가 연봉을 조금 내가 생각할 때는 더 받을 수 있는데도 조금 덜 제안을 했을 때일지라도 그 지원자한테 헤드헌터는 오십 명을 채워야 되는 이유가 생긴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네. 그러니까 헤드헌터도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것도 저도 헤드헌터 분들이랑 이제 많이 해보니까, 예, 이거를 이제 알게 됐는데, 그래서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헤드헌터가 얘기를 하는 정보는 일단은, 일단은 믿으시고요. 근데, 근데 헤드헌터가 얘기하는 거를 듣고도 내가 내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 예를 들면 이 정도 경력자 뭐 프로그래머다 칩시다. 뭐 자바도 할 줄 알고 에스큐엘도 할 줄 알고 뭐 다 할 줄 알아. 어? 이런 사람들은 보통 시장에서 이 정도 가격이야. 근데 이 회사가 나한테 지금 제시한 금액이 이거밖에 안 돼. 그럼 헤드헌터한테 얘기를 하는 거지. 합리적인 이유를 들고. 그렇게 되면 헤드헌터 입장에서도 예를 들면 오십 명을 꼭 채워야 되는 입장이지만 이 사람도 똑같은 욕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퍼센트로 받는 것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퍼센트로 받는 것도 높여받고, 그리고 오십 명 채운 거에 대한 보너스도 더 받고, 이러면 제일 좋잖아요. 그러면은 합리적인 근거를 대가지고 헤드헌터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입장을 전달해 달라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헤드헌터가 껴있으면 솔직히 얘기하면 다, 그 다이다이로 인사팀과 쇼 붙일 때보다는 훨씬 더 편해요. 네. 일단은 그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노하우는 뭐냐면 헤드헌터한테 정보를 최대한 얻어내야 돼요. 헤드헌터를 들들들들 괴롭히고 실제로 대면으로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하시고요. 왜냐면은 그거, 그 시간 투자하는 거 한두 시간이 반차 써가지고 그거 시간 투자하는 거 한두 시간이 내가 연봉이 진짜 하다못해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예?
아니면 뭐 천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고. 그러니까 헤드헌터하고 긴밀하게 얘기를 해봐야 돼요. 커피는 내가 사고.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두 번째 케이스는 중간에 아무도 없는 경우예요. 이러면 좀 껄끄러워요. 왜냐면은 인사팀 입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채용을 하길 원해요. 당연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밴드가 있어, 항상. 이 밴드 내에 들어와야 되거든. 그래서 딜을 해야 돼요. 근데 이 딜을 하는데 이제 노하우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절대로 메일이나 문자로 소통을 하지 마십시오. 그거 잘못하면은 그대로 바로 팀장한테 날아가가지고 바로 다시 합격 취소가 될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를 들면 인사팀이 구천을 딱 제시를 했어, 나한테. 근데 아, 내가 생각할 땐 이거보다 한, 한 하다못해 백, 이백이라도 더 베네핏을 받고 싶어. 보상을 내가 좀, 조금만 더 받았으면 좋겠어. 이래가지고 조금 문자로 아, 좀, 이거는 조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이 인사 담당자는 최악의 경우에는 팀장한테 그대로 그걸 토스를 해요. 캡처 떠가지고. 이런 회신이 왔습니다. 그럼 팀장이 만약에 <laughs> 피곤하고 짜증이 난다 이러면은 야, 얘 급한 것도 아닌데 떨어뜨려. 이렇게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문자를 박아버리는 순간 이거는 뺄 수가 없어요. 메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회사 간의 협상을 할 때도요, 반드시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대면 회의를 일단 합니다. 대면 회의를 해서 상대방의 각을 보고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관찰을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자기들끼리 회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서를 날려요. 합의가 됐다는 그 전제 하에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딜이 문자로 이렇게 딱 가버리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나중에. 이거는 뺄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진짜 전화로라도, 대면이 힘들 수 있잖아요. 인사팀이 안 만나줄 수도 있고, 그러면 전화, 음성으로라도 그 사람의 목소리나 톤 이런 거를 토대로 판단을 하기 위해서라도 전화로 반드시 말씀하십시오. 네. 단정적으로 안 됩니다라고 하는 순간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요. 네. 전 뭐 일부러 떨어진 적도 있긴 하기 때문에. <laughs> 근데 문자로 보내면 진짜 힘들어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되게 드문 케이스긴 한데 추천 입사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 사내에 어떤 분이 임원이 추천을 했어. 어, 저는 되게 운이 좋아가지고 고객님 중에 그런 분이 있었거든요. 되게 능력자인 거지. 그러니까 아, 이 사람 되게 훌륭한 사람이니까 내가 이 사람을 이, 저 회사에서 빼올게 해갖고 빼온 거지. 이런 경우에는 연봉 협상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당연히 어떤 유혹이 있을 수 있냐면 추천인이 그 회사에 예를 들면 임원이야. 정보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떤 유혹이 있냐면 그 임원한테 정보를 듣고 싶은 의, 그 유혹이 생겨. 저는 솔직히 요새는 이제 플랫폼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저는 그 추천인하고 연봉 얘기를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추천인은 나를 믿고 있는 사람이고 내 어떻게 보면 동아줄이거든요. 그 새로운 조직에서의. 근데 거기다가 이제 똥을 찌끄려 버리면 나도 굉장히 힘들어져. 왜냐면 회사 입장에선 똥 찌끄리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회사는 돈을 적게 줄수록 더 좋은 거라니까, 이직하는 사람도. 근데 그거를 내부에 있는 어떤 사람이 정보를 줘가지고 자기들이 뭐 구천오백에 계약할 수 있는 거를 일억을 줬다. 이렇게 돼도 그 사람 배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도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지. 따라서 추천인은 일단은 연봉 협상에서는 도움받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 배제를 하고, 다른 방법 많잖아요. 요새는 앱도 되게 많아요. 그죠? 잡플래닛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또 잡플래닛 광고 아니에요. <laughs> 절대로. 연봉 줄 수 있는, 정보 줄 수 있는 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데를 토대로 평균 연봉을 알아내고 인사팀하고 차라리 다이다이를 뜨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다이다이를 전화로. 네. 그렇게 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진짜 오십만 원, 백만 원, 하다못해 몇백만 원이라도 연봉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렇게 된 준비를 하고 있어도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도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